자, 여러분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번 보도록 할게요. 십삼 번은요, 여러분들 이게 무슨 삼각형이라고 나와있죠? 여러분들 날 봐, 날 봐, 계속 날 봐. 눈 내리깔지 마, 그냥 계속 봐. 알겠죠? 자, 여기 무슨 삼각형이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이등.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랑 여기랑 각도가 어떻게 했어요? 같겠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해가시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무슨 선이 있죠? 눈에 딱 띄는 게 평행선 있죠?
평행선.
여러분들 평행선이라고 하면은 봐봐, 여기랑 여기랑 무슨 각?
동의가.
동위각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될 거예요. 이해가요, 안 가요? 갑니까? 그 다음에 봐보세요. 여기 이 가운데 있는, 여기 이 가운데는 아니지. 이게 무슨 사각형이죠?
평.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 왜요?
두 이제 정의예요, 정의.
어, 정의에 의해서 두 변이 평행하죠.
네.
정의에 의해서 얘 평행사변형이 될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요, 안 가요? 자, 그럼 이제 길이를 한번 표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봐봐. 길이를 표시를 할 건데 여기를 선생님이 여기를 A라고 두겠습니다. 여기까지 이것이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두면 뭐가 되죠?
네.
B가 되겠죠. 오케이? A 플러스 B는 얼마?
십.
십. 자, 문제에서 평행사변형 A, E, P, D의 둘레의 길이를 물어봤죠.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여기가 무슨 삼각형?
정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그럼 여기 길이 얼마?
A.
A. 여기 평행사변이니까 여기 길이 얼마?
B.
B. 여기 길이 얼마?
A.
A. A, B, A, B죠?
E.
그러면 여기가 십, 십 해서 답은 이십이 나옵니다.
이십.
이렇게 푸셔야 돼요. 정확하게 이렇게 푸는 겁니다. 이렇게 풀었어요? 아니죠?
네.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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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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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자, 보도록 할게요. 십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번. 여기 이거 제가 안 썼는데 이거 사각형 무슨 사각형이래? 문제 봐봐. 이거는 무슨 사각형이래? 십팔 번에서.
평행사변형.
얘가 평행사변형이죠. 오케이? 어, 평행사변형이니까 잘, 잘 보세요. 이 선이랑 이 선이랑 무슨 선?
동의 평행선.
평행선. 무슨 각?
동의가 어가.
동위각이랑 억각을 보겠죠. 여기에서 여기 칠십이 도 보여요? 여기가 어떻게? 칠십이 도. 여기에 뭘로? 억각으로 여기가 칠십이 도라고 오겠네요.
오.
이해가요, 안 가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을 보시면요, 여기가 삼각형의 외곽 기억나요?
으.
삼각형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가 A, B면 여기가 A 플러스 B잖아요. 이해갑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가 삼십팔, 칠십이 더하니까 얼마? 백십 도.
백십.
자, 그러면은 여기쯤에서 X값을 답을 백십 도 해도 되긴 하는데, 그러려면 여기에 뭐다라는 게 증명이 필요하겠어요? 얘가 평행사변형이라는 증명이 필요하겠습니다.
평행사변형이라는 증명이 필요해요.
여기까지 이해가는 거야? 자, 그래서 평행사변형임을 증명하러 가려고 합니다. 잘 봐.
여러분들 여기 이 가운데 있는 이 사각형 있죠?
네.
얘가 평행사변형임을 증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 한번 해봅시다. 뭘까요?
각.
각일 것 같아요?
네.
각으로는 힘들게 할 것 같은데.
제가 할 수 있어요.
음, 해봐. 말로 해봐.
일단은 저기 각이 칠십 도가 나와요.
여기요?
네.
여기 왜 칠십 도예요?
왜냐면은 저기 삼각형이 돼 있으니까 저희 삼십팔 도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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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아니 저기가 선이 있으니까 각이 <laughs> 칠십 도가 나와야 돼요.
음. 어, 그러면 생각해보니까 갑자기 너 말 들으니까 되긴 할 것 같거든요? 그래, 얘가 각이라고 했으니까 한번 각 얘기 좀 해보고 갑시다. <laughs> 자, 여러분 일단 먼저 봐볼게요.
네.
자, 봐봐, 봐봐, 봐봐. 여러분들 봐보세요. 여기 평행사변형이 있고요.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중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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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점이라고 했을 때 이 여기 이거 있죠, 얘. 얘 평사였거든요. 왜 평사였는지 기억나요, 안 나요?
기억나요.
뭔데?
특수예요.
특수해요. 얘가 평행사변이잖아요. 그럼 얘랑 얘랑 평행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방금 길이 같다라고도 했죠. 오케이?
예.
얘가 특수라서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여기까지 아십니까? 지금 그림 보시면 여기가 평행사변형이겠네요. 이해가십니까?
예.
아 근데 원래 사실 아니 그냥 너무 귀찮았어. 아니야. 그냥 이거 증명할게요. 얘 평행사변인 거 이해가셔요?
예. 예.
그럼 얘랑 얘랑 뭐다? 평행하다. 오케이? 그 다음 이쪽으로도 뭐겠어요?
예.
평행사변형이겠죠. 그럼 얘랑 얘랑 평행하다.
예. 오.
아 그래서 얘 정의에 의해서 평행사변형입니다. 얘가 가운데가 뭐라고요? 정의에 의해서 평행사변형이 나오고요. 그래서 얘가 백십 도면은 얘가 평사니까 여기도 백십 도 이렇게 푸는 거예요.
음.
이해가요? 안 가요?
돼요.
정확한, 그러니까 정확하지 않아도 사실 문제는 풀려요. 이 다시 이가. 그래도 지금 수업 들을 때는 좀 잘 들읍시다. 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그래 알려줄 테니까 한번 해보자. 삼각형 에이비씨랑 삼각형 에이비씨라고 했으니까 디비이랑 그다음 삼각형 에프이씨랑 합동입니다. 보여요?
요?
어, 볼 수 있어요. 왜냐? 우리는 여기 지금 선생님이 제대로 안 써놨지만은 이거 무슨 삼각형? 정삼각형.
정삼각형.
여러분 문제에 정삼각형 써져 있어요. 정삼각형, 정삼각형, 정삼각형이에요. 그걸 이용해서 쓸 수 있어요. 자, 얘네 둘만 쓰면은 나머지는 알아서 다 합동이 될 테니까 얘네 둘만 한번 볼게요. 오케이? 아, 일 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이거예요. 봐봐. 일단은 너무 잘 안 보이니까 이것만 써놓을게요. 여기 디비이 삼각형, 이 빨간 놈 얘랑요. 그 다음에 여기 에이비씨 삼각형, 이 주황색 놈이 뭐와 같은지만 확인해 볼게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러분 정사각형을 했으니까 정사각형 적극적으로 쓰시면 됩니다. 여기 이비씨가 정사각형이라고 했죠. 주황색의 비씨랑 주황색 놈의 비씨랑요. 그다음에 빨간색 놈의 뭐랑 똑같겠어요?
비이가요 정삼각형이니까 같습니다. 왜라고요? 정삼각형이라서요. 이거 이해 가는 거야? 정삼각형이잖아. 그 다음에 또 여기 이게 정삼각형이죠. 어, 주황색 놈의 무엇과? 지호야, 주황색 놈의 무엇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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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정삼각형이라고 디비에이가 여기 A야 A.
에? 예.
주황색 놈의 무엇과?
U, U.
주황색 놈의 비에이랑 주황색 놈의 비에이랑 그 다음 빨간색 놈의 뭐랑 같아?
아. B, D.
비디랑 같겠죠. 왜 같다고요?
아. 정삼각형.
어씨, 왜 이렇게 대답이 진짜 집중하고 있는 거 같죠?
<laughs>
정사각형이랑 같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예.
어, 어 마지막으로 뭐가 또 같을까요? 세 번째
저희 A C F.
에이씨에프야?
네.
에이씨에프는 왜 나와?
저희 저희도 나오지 않았어요.
아, 이거 정사각형인데 이거 나중에 쓰, 이건 못 써요 지금은.
아.
아, 지금은 뭐 여기가 뭐 주황색 얘인데 빨간색이랑 전혀 관련이 없잖아, 이 정사각형은. 그쵸?
예.
못 써먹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써먹을 수 있는 게 뭐죠?
D A.
야, 이게 뭐야?
정삼각형.
아, 이게 뭐야? 조건 중에
왜?
S.
A.
이건 뭐야? S. 오케이? 야, 여러분들 에스에스에스 하면요 에스에스에이겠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야, 여러분들 나머지 S라고 하기에는 조건이 여기 디이랑 여기 에이씨랑 같다라는 얘기를 해야 되겠죠. 이해가십니까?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못하세요?
아니요.
어. S 뺍니다. 그럼 남는 조건은 뭐밖에 없어요? A겠죠. A도 어떤 A여야 돼요, 여러분들?
끼인각.
끼임각 A가 나와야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추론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하셔요? 그러면은 그러면 그냥 일단 쓰고 보는 거야. 비씨랑 비에이 끼임각이 누구죠?
A, A, B, C.
각? 어, 각 에이비씨랑 그 다음에 각 비이랑 비비니까 디비이요.
E, B.
얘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찾아보세요. 왜 같을지. 생각해봐.
합동이에요.
합동임을 증명을 하고 있는데 합동이라고 하면 도대체 뭐 어떡하라는 거니?
아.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점 X를 넣을 겁니다. 점 X. 이거 잘 들으세요. 이거 어려워요. 자, 여기 이비씨가 무슨 삼각형?
정삼각형.
정삼각형이에요. 그럼 여기 봐봐. 여기가 몇 도?
육십 도.
여기 육십 도죠. 이해가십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서 디비에이도 무슨 삼각형? 그럼 여기가 몇 도?
정삼각형. 육십 도.
육십 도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예.
내가 여기를 점, 여기를 X라고 할게요. 점 더하기 X 몇 도?
구십, 육십 도.
육십 도죠. 이해가십니까? 근데 여기도 정삼각형이니까 X랑 뭘 더해야지 육십 도예요?
점.
점이요.
오.
그래서 여기가 점으로 왔습니다.
똑똑하네.
이해 가요, 안 가요, 여러분들? 이해 가요?
예요.
아, 그래서 얘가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돼요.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예.
어, 그럼 봐봐. 문제에서, 문제에서 뭘 구해달라면요. 여기 D, 얘. 얘 둘레 길이를 구해달라고 했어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자, 여러분들 잘, 잘 보세요. 봐봐.
야, 여기 주황색이랑 빨간색이랑 합동이죠?
예.
여기를 얼마야?
오.
오죠? 여기까지 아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가 정삼각형이잖아요.
예.
여기 길이 몇이에요?
육.
육이에요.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아시죠? 근데 아까 전에 썼지만요, 제가 삼각형에 얘도 합동이라고 했죠. 여기까지 아십니까? 아, 여기에서도 여기 에이비씨 있잖아요. 얘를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 되거든요. 그럼 똑같이 합동이 나와요. 그럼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같아요. 여기가 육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정삼각형이니까요, 여기 오 나와요. 그래서 답이 이십이에요.
근데 그냥 저 조건을 준 거 아니에요?
무슨 조건?
저희 저 세 개가 정삼각형을 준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그냥 풀 수 있어요.
무슨 풀 수 있어? 너 D가 오 센티미터인 거 증명 어떻게 할 건데?
<laughs> 어, 그네.
어, 너 D, 그러니까 여기가 육 센티미터, 여기가 오 센티미터인 건 쉬워요. 야, 이거 못 찾으면 이거는 등신 쪼다지.
예. <laughs>
<laughs> 여러분들 여기가 육 센티미터, 여기가 오 센티미터인 건 당연히 정사각형이니까 되겠죠.
예.
여기가 오 센티미터인 건 어떻게 증명할 거예요?
평행사변형.
여기에 왜 평행사변형인데? 여기 왜 평행사변인데?
음, 그렇네요.
나 이해가요?
오.
예, 왜 평행사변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것처럼요? 변이에요, 변. 예, 변이라서 평사입니다. 근데 왜 변이를 증명할 거면 이미 다 끝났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예.
이렇게 푸는 겁니다, 여러분들. 문제는.
나이스.
나이스.